안녕하세요. 오늘은 백룸 슈렉을 할 건데요. 지금 백룸 슈렉에서 괴물들이 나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왔거든요. 일단은 들어가겠습니다. 근데 한 방법은 이 옷을 입고 가는 거예요. 하자마자예요. 이 옷을 입고 가서 이게 이것도 그거 현실에서 사야 하는 거고 아까 전에 듣고 사야 해요. 안에 있는 건 이런 S 코인 적혀있는 것을 모아가지고 사는 거고, 이것을 검색을 꼭 이렇게 누르면 막 배터리 뭐 이렇게 주잖아요. 그럼 그것을 모아가지고 제작 중이 들어가서 이렇게 크래프트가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것만 크래프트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다 해가지고 무기를 얻는 거예요. 여기서도 무기가 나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초콜릿. 어? 뭐지? 어, 괴물이다! 아, 너무 무서워요. 어, 괴물이 왜 이렇게 무섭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괴물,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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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 수도 있고, 근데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게 안 돼, 안 돼. 이렇게 해서 표시. 와, 또 하라고. 이거 온이 좋아야 총을 뽑을 수 있거든요, 이거. 아, 진짜. 해변에서 이렇게 안 좋고요. 아! 뭐지? 이렇게 여기 틈이 있거든요, 원래.
아, 안 돼! 그거 검은색 그거 밟아가지고 죽었거든요. 그다음에는 2레벨로 이렇게 가보면 흰색이 드러나면서 이쪽에 가게 돼요. 이렇게 얻고 문을 막 이렇게 찾으면서 돌아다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크리스탈 메탈 이렇게 얻으면서 터치하면서 문 열어요. 근데 문 열 수가 없으면 그냥 딴 제가 힌트 주자면 이쪽 부분에 있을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간판이 멋지게 돼 있는 거. 아니면 이거 해볼까요? 자, 이렇게 되거든요. 바로 바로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괴물은 문어처럼 생겼거든요. 아까 그 호스는 그 괴물이 오면 바로 그거 쓰는 건데 그게 괴물이 와야 쓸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문어 같은 괴물이 슈렉이에요. Backroom, 근데 백룸 슈렉은 슈렉에 나오면서 backroom이에요. 여러 가지 괴물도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아무 때나 가도 돼요. 이렇게. 뭐지? 여기 괴물이 있다는 소리 같은데. 아까 소리 들었죠? 이렇게 됩니다. 다음 레벨은 플레이스 블레이드. 이렇게 여기 쪽지가 있거든요. 볼게요. 이 메모리 위험합니다. 이 타운에서 낯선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탐과 재미로 주의를 분산시키지 마십시오. 그때가 실행되기 때문입니다.
이 깜짝이야. 보셨나요? 어? 쓰싸니까 노래는 듣고 갑시다. 뭐야, 한 명도 안 오네. 괴물이 안 왔어요. 가자. 이렇게 말해봤습니다. 이쪽은 그냥 딱 그냥 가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자, 이렇게 왔거든요. 이렇게 말해. 근데 이쪽은 걷는 거밖에 없네요. 맞죠? 이쪽도 걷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그지긋하니까 이쪽으로 갑시다. 어차피 끝 나온 것도 없어요. 아, 이렇게라고? 근데 이게 힌트가 선 따라가면 되거든요. 이게 해킹하는 법이 이렇게 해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선 따라가면 에이! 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어디 보자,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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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구야, 빨리, 누구, 빨리, 제발. 이리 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해서 컴퓨터를 해킹합니다. 이렇게. 괴물을 처리하면 괴물을 안 오는 것 같지만, 예, 괴물을 계속 오거든요. 괴물 무한이어가지고. 사람 다리 뭐지? 뼈 다리네요. 누가 박아놨네요. 그래서 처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자, 이쪽 옷 재미없어가지고 일단은 자, 오늘은 백룸의 슈렉을 해봤습니다. 다음엔 또 어떤 컨텐츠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 빠이빠이. 아, 맞다. 그리고 끝나기 전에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죠? 빠이빠이.